소비 데이터를 활용하여 비씨카드가 실제로 업무에 활용하고 있는 대표적인 소비자 프로파일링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고객의 소비 패턴을 시간, 장소, 상황별 특징으로 접근한 티피오 소비 프로파일링입니다. 또 한 가지는 고객의 소비 특성과 함께 고객 특징을 넘어서 가구의 특징과 함께 결합하여 고객을 다차원적으로 바라본 가구 소비 성향 segmentation입니다. 나머지 한 가지는 연령, 소득, 직업, 업종별 이용 현황, 서비스별 이용률, 분포 등 다섯 개의 프리즘으로 스물다섯 개의 라이프 스타일을 세분화한 프리즘입니다. 이 세 가지 고객 segmentation 및 소비자 프로파일링을 설명하면서 고객을 어떤 관점으로 분류하여 마케팅에 활용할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 수 있는지 자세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비씨카드가 AI 모델링 방법을 적용하여 구매 상황별로 소비자 특성을 segmentation한 티피오 clustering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상황별 백 개의 입력 변수에 해당되는 셀 수 없는 대량의 데이터를 AI 시스템을 활용해서 데이터 간의 거리를 계산하고 가장 가까운 거리의 데이터를 선택하는 방식으로 최적화된 데이터 군집이 생성될 때까지 반복하여 최소 여덟 개에서 최대 서른네 개의 소비자 군집을 도출하여 고객 세그먼트를 생성하였습니다. 이번 책에는 소개되지 않았지만 십구 년 발간된 빅데이터 사람을 읽다 책에서는 주로 티피오 clustering segmentation 정보를 활용하여 고객을 열 개 프로파일로 단순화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티피오 소비자 프로파일링은 크게 세 가지 관점에서 종합했습니다. 소비한 내역을 시간, 장소, 상황별로 금액과 건수, 집중도, 활성도를 반영하여 총 이백이십팔 개의 변수를 만들어내고 여기에서 시간 변수를 파생시켰습니다. 예를 들면 고객이 주로 소비하는 시간대는 언제인지, 시간대별로 비중은 어떤지, 연말이나 추석 등 시즌에는 평소 대비 얼마나 사용하는지 등을 다양화한 방식으로 수치화하는 것이죠. 이렇게 고객의 소비 맥락을 추정할 수 있는 변수들을 만들어서 서른네 개의 소비 페르소나를 정의했고, 과거 한 사람은 하나의 세그먼트만 가질 수 있는 방식과 달리 한 사람이 소비 패턴에 따라 복수개의 페르소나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만 해도 매월 조금씩 달라지긴 하지만 보통 세네 개 정도의 페르소나에 속하고 있습니다.